간 꺼풀을 제단 위에서 불사른즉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바와 같으니라.
그 고기와 가죽은 진영 밖에서 불사르니라.
아론이 또 번제물을 잡으매 아론의 아들들이 그 피를 그에게로 가져오니 그가 그 피를 제단 사방에 뿌리고
그들이 또 번제의 제물 곧 그의 각과 머리를 그에게로 가져오매 그가 제단 위에서 불사르고
또 내장과 정장을 찢어서 단 위에 있는 번제물 위에서 불사르니라.
그가 또 백성의 예물을 드리되 곧 백성을 위한 속죄제의 염소를 가져다가 잡아 전과 같이 죄를 위하여 드리고
또 번제물을 드리되 규례대로 드리고
또 소제를 드리되 그 중에서 그의 손에 한 움큼을 채워서 아침 번제물에 더하여 제단 위에서 불사르고
또 백성을 위하여 화목제물의 수소와 숫양을 잡으매 아론의 아들들이 그 피를 그에게로 가져오니 그가 제단 사방에 뿌리고
그들이 또 수소와 숫양의 기름과 기름진 꼬리와 내장에 덮인 것과 콩팥과 간꺼풀을 아론에게로 가져다가
그 기름을 각 가슴들 위에 놓으매 아론이 그 기름을 제단 위에서 불사르고
가슴들과 오른쪽 뒷다리를 그가 여호와 앞에 요제로 흔드니 모세가 명령한 것과 같았더라.
아론이 백성을 향하여 손을 들어 축복하므로 속죄제와 번제와 화목제를 가지고 내려오니.
모세와 아론이 회막에 들어갔다가 나와서 백성에게 축복하매 여호와의 영광이 온 백성에게 나타나며 불이 여호와 앞에서 나와 제단 위에 번제물과 기름을 사른지라. 온 백성이 이를 보고 소리지르며 엎드렸더라. 아멘. 산 제사로 드리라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 바로 앞에 본문이죠. 팔 장에서는 아론과 제사장들의 위임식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이어지는 오늘 본문이죠. 위임식 이후에 아론이 하나님께 드린 첫 제사들에 대해 말씀하고 있는데요. 모세는 일주일 동안 제사장 위임식을 철저히 준비하여 잘 마쳤습니다. 그리고 바로 다음 날인 팔 일째에 위임받은 아론과 제사장들이 드릴 첫 제사를 준비하라라고 명령하죠. 여기에는 아론과 제사장들이 준비해야 할 제물이 있고 장로로 대표되는 백성들이 준비해야 할 제물이 있습니다. 아론과 제사장들은 속죄제와 번제를 위한 제물을 준비하면 됐고요. 백성들은 속죄제, 번제, 화목제, 소제 이렇게 네 제사를 위한 제물을 준비해야 했습니다.
성막과 제단을 만들고 제사장 위임식을 다 마친 후에 모세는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의 본질적인 목적이 무엇인지 알려주는데요. 오늘 본문 사 절과 육 절이죠. 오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나타나실 것임이니라. 여호와의 영광이 너희에게 나타나리라. 그렇습니다. 모세는 하나님께서 제사를 드리는 이스라엘 가운데 임재하실 것이다 말씀하시죠. 말씀합니다. 또한 제사를 통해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날 것이다 선언하는데요. 하나님은 죄로 인해서 가까이 갈 수 없는 이스라엘 중에 거하시기 위해 제사 제도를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그 제사를 통해 자기 백성에게 영광을 나타내기 원하셨죠. 이처럼 여호와의 임재와 영광이 곧 제물을 준비하여 드리는 이스라엘 제사의 목적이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제사는 예배로 적용해 볼 수 있죠. 동물로 드리는 제물이 필요 없고 복잡한 의식과 절차는 사라졌지만 제사의 목적과 또 그 제사를 드리는 이 제사자의 자세는 변하지 않습니다. 오늘 우리는 십자가 제단에서 자신의 몸을 제물로 드리신 단 한 번의 영원한 제사이죠. 곧 그리스도의 하늘 성소의 제사를 믿는 자들입니다. 이 믿음 안에서 우리는 모두 영원한 속죄제와 영원한 번제, 영원한 화목제를 드린 자들입니다. 따라서 오늘 우리에게는 제물이 필요 없고요. 복잡한 제사 절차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 의지하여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자격을 얻었습니다. 할렐루야. 오늘 우리의 예배의 목적이 오직 하나님의 임재와 영광이 되길 바랍니다. 죄와 사망의 권세 이기시고 우리를 구속하신 그리스도만을 높이는 제사가 되길 소망합니다. 바울은 오늘 우리가 드려야 할 제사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는데요. 로마서 십이 장 일 절이죠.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우리의 예배는 주일 예배, 교회당 안에서의 예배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한 주간의 세상 속에서 삶의 예배로 이어져야 하죠.
오늘 우리 정윤 공동체가 함께 드리는 이 모든 예배가 오직 한 분 하나님의 임재와 영광을 위해 드려지길 바랍니다. 더 나아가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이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산 제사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모세가 하나님께 드릴 첫 제사를 준비하면서 유독 이 제사장과 백성들에게 강조하는 단어가 있는데요. 바로 이 명령이라는 표현입니다. 명령. 오 절에 보시면 명령한 모든 것을, 또 육 절에 명령하신 것이니, 칠 절이죠. 여호와의 명령대로 하라. 이 명령하다라는 표현이 세 번 반복되고 있는데요. 모세는 제사에 대해 하나님이 주신 명령을 백성에게 그대로 전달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여호와의 명령대로 하라라고 강조하죠. 이 명령에 대해서 아론과 제사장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철저히 순종합니다. 십 절에 보시면 명령하심과 같았고, 또 십육 절에 규례대로 드리고, 이십일 절이죠. 모세가 명령한 것과 같았더라. 아론과 제사장들을 위한 속죄제와 번제의 과정, 또 백성들을 위한 속죄제, 번제, 소제, 화목제, 이 모든 제사 과정에서 하나님이 명령하신 그대로 행했습니다. 명령하신 그대로. 이처럼 모세의 명령대로 하나님께 철저히 순종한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죠. 오늘 본문 이십삼 절인데요. 여호와의 영광이 온 백성에게 나타나며, 또 그 하나님은 이스라엘 온 백성 앞에 불로 임하십니다. 불이 여호와 앞에서 나와 제단 위에 번제물과 기름을 사른지라. 온 백성이 이를 보고 소리 지르며 엎드렸더라. 앞에서 우리의 제사, 곧 예배의 목적은 하나님의 임재와 영광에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그런데 그 예배의 목적을 성취해 가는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게 바로 순종이죠. 순종. 하나님께서 구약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율법을 주셨다면 오늘 우리에게는 그리스도의 복음이죠. 곧 말씀, 성경을 주셨습니다. 따라서 성경대로 사는 삶이 순종이고요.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예배의 삶을 살아가는 과정 그, 그 자체입니다. 예수님은 마태복음 칠 장 이십사 절에 이렇게 말씀하시는데요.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반면에 주님은 말씀을 듣기만 하고 행하지 않는 사람은 모래 위에 집을 지은 사람과 같다 말씀하십니다. 오늘 우리가 설교를 듣고 성경을 읽는 거기서 끝나지 않길 바랍니다. 말씀대로 행하는 사람, 주님의 명령대로 순종하는 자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바로 그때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도 견고한 믿음으로 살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말씀을 실천하는 자가 되어 내 삶에 하나님의 도우시는 손길과 임재를 체험하고 더 나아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제가 마지막 세 번째로 주목한 것은요, 제자, 제사의 순서입니다. 제사의 순서. 아론과 제사장들을 위한 제사에 보면 속죄제가 먼저 드려지고 그 다음에 번제가 드려집니다. 백성들의 제사에서도 속죄제가 가장 먼저고 그 다음에 번제, 소제, 화목제 순서로 드려집니다. 소제는 제사 자체가 가진 의미보다는 동물이 아니라 곡물이 제물로 드려지는 제사라는 데 강조점이 있죠. 그러나 속죄제와 번제와 화목제는 각각 제사에 담긴 중요한 의미가 있는데요. 속죄제는 죄 사함을 받기 위해 드리는 제사입니다. 번제는 하나님께 완전히 다 태워드리는 헌신을 의미합니다. 화목제는 하나님 앞에서 백성들이 교제하며 나눠 먹는 축제의 제사입니다. 그런데 항상 속죄제가 먼저, 그 다음이 번제, 마지막이 화목제입니다. 사실 레위기 일 장에서 오 장 보면요, 다섯 가지 제사 종류가 나오는데 여기 순서는 번제부터 나옵니다. 번제, 소제, 화목제, 속죄제, 속건제. 그런데 오늘 본문을 통해서 보면 제사의 종류는 그렇게 다섯 가지지만 실제로 제사를 하나님께 드릴 때는 속죄제가 가장 앞서 나오고 그 다음에 번제, 화목제로 이어져야 함을 보여줍니다. 이거는 하나님 앞에 죄를 씻는 속죄제가 있어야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헌신인 번제가 드려질 수가 있고, 더 나아가서는 속죄제를 드린 이스라엘만이 하나님을 향한 번제적 삶으로서 하나님 앞에서 이웃과 교제하고 사랑하는 화목제로서의 삶을 살아갈 수 있음을 보여주는 겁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인데요. 오늘 우리의 예배가 속죄제에서 번제로, 번제에서 화목제로 나아가야 합니다. 우리 예배의 첫걸음은 항상 죄사함의 은혜, 이 죄사함의 은혜에서 출발해야 합니다. 그리스도의 은혜, 십자가 대속에 대한 구원의 감격이 충만해야 합니다. 우리의 헌신이 여기서부터 흘러나와야 하죠. 주님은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에서 이렇게 명령하시는데요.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이게 먼저 나오는 거죠. 그 다음에 너희가 서로 사랑하라. 그러니까 주님의 사랑과 은혜로 충만한 사람에게 주님처럼 사랑하고 헌신할 수 있는 능력 또한 주어진다는 겁니다. 나의 노력과 의지는 오래가지 못하죠. 내 힘으로는 결코 온전히 태워드리는 번제의 삶을 살아갈 수 없습니다. 오늘 이 아침에 속죄의 예배, 곧 죄사함의 은혜와 구원의 감격을 회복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 주님의 사랑에 빚진 자답게 번제의 예배이죠. 곧 잃어버렸던 헌신과 사명을 되찾으시길 바랍니다. 바로 그때 화목제의 예배이죠. 곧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이웃을 사랑하는 삶, 곧 주변 사람들을 돌보고 섬기는 열매가 풍성하게 맺힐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임재와 영광을 체험하는 예배자, 은혜와 헌신과 섬김이 충만한 산 제사를 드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